안녕하십니까? 12월 30일 수요일 오늘의 와플터치 본문은 출애굽기 25장 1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어서 31장까지 이어지는 긴 부분이 바로 성막을 만드는 설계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설계도는 보통 그림으로 되어 있지만 당시의 고대사회에서 전달할 수 있는 수단은 글이었기 때문에 좀 길게 풀어쓴 느낌이 있고요. 또 단순히 그림으로서 사이즈만 제시되는 것이 아니라 재료나 만드는 방법들, 주의할 점 이런 것들도 자세하게 들어가 있는 설계도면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자연스럽게 오늘 본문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출애굽기에서는 이 성막의 설계도면이 두 번 반복됩니다. 오늘 본문으로 시작되는 25장에서 31장까지 한번 도면이 나왔는데요. 그런데 32장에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제 이 성막의 설계도면을 가지고 갔을 때 백성들이 나쁜 짓을 하고 <laughs> 있었죠. 금송아지 만들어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처음 주신 이 내용을 십계명을 깨뜨리고 다시 돌판을 받아온 이후에 35장에서부터 40장까지 이제 이 도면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짓는 것. 내용이 사실상 거의 동일한데 오늘부터 보는 부분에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라 라는 내용이라면 뒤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다 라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비슷한 내용이 출애굽기에 두 번 반복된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두 번 반복된다는 것은 그냥 단순히 이렇게 이렇게 만들으라고 하신 것을 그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두 번 반복해서 기록했다라고 보기에는 지나치게 분량이 길죠. 그만큼 이 내용, 성막의 한 부분 한 부분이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궁극적으로 저희 이제 신약 시대의 성경을 읽는 저희들은 이 부분이 그럼 왜 중요한가 했을 때 성막의 모든 부분이 아주 사소한 재료들까지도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교회를 예표한다, 상징한다 라고 저희는 이 본문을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한 부분 한 부분 이것이 어떤 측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모습을 드러내고자 하는가 이런 부분들을 읽어낼 수 있겠죠. 오늘 첫 부분에서는요, 먼저 앞부분에서는 이제 재료를 모으는 방법, 그리고 어떤 재료를 쓸 것인가, 뒷부분에서는 본격적으로 만드는 물건들 중에 첫 번째 물건인 법궤 만들기가 나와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부분인 재료를 모으는 방법과 그 재료들에서 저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다면 이 재료들을 어떻게 모을 것인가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광야에 있습니다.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할 수 있는 재료가 무엇이 있을까요? 사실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이들에게 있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하나님이 그냥 빈손으로 떠나보내지 않게 하셨거든요. 은금 패물들과 여러 가지 재료들을 가지고 나오게 하셨어요. 이제 그것을 하나님이 다시 하나님께서 쓰시겠다 하시는 거죠. 그런데 쓰시겠다 하실 때 어차피 내가 준 거니까 다 도로 내놔라 <laughs> 이러지 않으세요. 자, 오늘 본문 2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너는 나에게 예물을 가져오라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고 기쁜 마음으로 바치는 자들의 예물을 받아라. 자, 중요한 거죠. 기쁜 마음으로 스스로 자원해서 내는 그 예물을 받아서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물을 내라고 하실 때에는요, 다 의미가 있죠. 이것을 그냥 하나님이니까 그냥 무조건 내라 이게 아니라 이제부터 만들 성막의 재료들인 거예요. 뒤에 이어지는 예물의 목록을 보면 명확합니다. 이 예물들은요, 다 등잔에 쓸 것들, 예식용 기름, 향품과 향을 만드는 것들, 대제사장의 예복을 만들 것들, 그리고 성막 자체를 만들 것들, 이런 재료들인데 이 재료들을 받을 때에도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내는 사람들의 것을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말씀드릴 때 이 성막을 두 가지 측면에서 크게 볼 수 있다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겠고요. 또 두 번째는 교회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두 가지는 사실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께서는요, 교회를 자신의 몸으로 삼으셨다. 이게 이제 신약에서 굉장히 중요한 몸의 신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올해 <laughs> 고린도전서 큐티 했었는데요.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시고 교회는 그분의 몸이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에베소서에서도 강조되는 부분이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성막의 이 모습들 한 부분 한 부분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 할 수 있는데, 자원하여서 기쁜 마음으로 바치는 자들이 재료가 된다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라고 할 수 있겠죠. 또 하나님 나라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기쁜 마음으로 자기 자신의 삶을 드리는 자들이 그 재료가 되어서 교회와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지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됩니다. 이 땅에서 보여지는, 이 땅에 사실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우리 눈에 안 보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보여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바로 자기 자신의 삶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내어드린 자들, 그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 각각 몸의 부분들이 되어서 한 몸을 이룰 때 예수님의 몸이 이 땅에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성막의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 성막에 들어가는 물건들, 이 기명들이라고 하는데요. 이 물건들 하나하나 만들어 가는데 제일 먼저 만드는 것이 제일 안쪽에 있는 법궤입니다. 자, 법궤를 만들 때 저희가 이제 주목해서 볼 것들이 몇 군데 있어요. 첫 번째는요, 성막 안에 기구들을 만들어라 하시면서 10절부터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라고 하십니다.
아카시아 나무라고 지금 번역이 되어 있는데 예전 성경에는 조각목으로라고 번역됐어요. 조각목, 더 어렵죠? 사실은 아카시아 나무도 아니고 조각목도 아니고요. 정확히는 싯딤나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 없는 나무이기 때문에 가장 비슷한 아카시아 나무로 이제 번역을 한 건데요. 싯딤나무는 이스라엘의 광야에서 발견할 수 있는 나무들입니다. 가구를 만들기에 별로 좋은 나무는 아니에요. 여러분이 싯딤나무 인터넷 검색해서 보시면 볼 수 있는데 광야에서는 사실 그나마 만날 수 있는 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막 좋은 나무가 아니라 광야에서 구할 수 있는 나무예요. 사실 이 시대에 좋은 나무 하면은 저희가 뭐 흔히 떠올리는 레바논의 백향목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요, 성막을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만들라고 하지 않으세요. 성막의 기구들을. 왜냐하면 그런 건 첫째는 구할 수도 없을 뿐더러 사실 이 광야에 있는 조각목이 이 성막의 재료가 된다는 것은 영적으로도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이 교회의 재료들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자신의 삶을 기꺼이 내놓는 우리들은요, 사실은 그렇게 좋은 재료들이 아니에요. 레바논의 백향목 같은 자들이라기보다는 광야에서 꾸불꾸불하게 꾸부정하게 자라있는 싯딤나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싯딤나무를 겉을 11절에 순금으로 안팎을 쌉니다. 앞으로 나올 모든 기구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안은 싯딤나무로 되어 있고요. 겉에 순금으로 둘러싸고 있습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우리가 이제 지금 우리들에게 적용한다면 우리의 이 연약하고 악한 이 모습들, 추한 이 모습들을요, 그대로 사용하시는데, 이 우리를 사용하시는데 우리의 겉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성령으로 우리를 덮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만드시죠. 여전히 그 안에 우리는 남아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모습으로 우리를 덮어주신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에 12절에 금고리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이 싯딤나무로 만들고 금으로 감싸고 또 고리와 채를 만들고 이 부분들은요, 사실 이 법궤뿐 아니라 뒤에 나오는 성소의 모든 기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보면 고리가 달려있고 채로 꿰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왜 그런가 하면요, 이동을 위해서입니다. 이동할 때 그냥 이렇게 트럭에 싣고 가거나 수레에 싣고 가는 게 아니라 어깨에 메고 갔거든요. 여러분이 수레에 싣고 가는 것과 어깨에 메고 가는 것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고대 사회를 생각해 보면요, 수레에 싣고 가는 건 짐이고요. 그리고 어깨에 메고 가는 것은요, 우리로 따지면 가마 있죠. 가마. 이 가마를 상징하는 겁니다. 말하자면은 왕이 이동할 때요, 이렇게 가마꾼들이 가마를 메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상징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는 이 물품들이 이동할 때는요, 다 가마처럼 메고 가야 해요, 제사장들이. 그런데 자, 중요한 건 뭐냐? 이동한다는 겁니다. 이게요, 이동이 그냥 어쩌다가 한번 하는 거면 굳이 이렇게 고리를 보이게 만들지 않았을 거예요. 이 고리가 겉으로 드러나 보일 때 이게 깔끔해 보이지 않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어쩌면 이게 자주 이동하지 않을 것 같으면 고리를 약간 숨겨놨다가 가끔 꺼내서 쓰는 정도로 봤을 거예요. 그런데 이 고리가 드러나 있고 심지어 이 법궤는 아예 이 드는 나무가 그대로 깨어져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자주 이동해야 됐거든요. 성막은 기본적으로 건물이 아니라 텐트입니다. 왜냐하면 자주 이동해야 되거든요. 앞으로 이들이 이 광야 생활을 함에 있어서 광야를 이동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이기도 하지만 사실 광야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이들은 계속 성막의 모습으로 남아 있어요. 성전이 당장 지어지지 않습니다. 성전은요, 성막이 다 파괴된 이후에 다윗이 하나님께 구하여서 짓게 되는 것이지, 이 처음에 하나님이 주신 모습은 성막의 모습이에요. 텐트의 모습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모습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 가든 너희와 함께 갈 것이라는 모습을 시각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죠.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이집트에서 볼 수 있는 또는 메소포타미아나 다른 고대 사회에서 볼 수 있는 신전들은요, 높은 계단과 거대한 석조 건물들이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그 신의 위엄을 드러내는 거죠. 당연히 이동하지 못합니다. 거대한 석조 건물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사람들이 찾아와야 되는 거예요. 신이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신이 있는 곳으로 찾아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시겠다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찾아와라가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찾아가겠다라는 거죠. 이것은 구약에서 정말 계속해서 드러나시는 하나님의 방식일 뿐 아니라 결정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 모습이 바로 이 성막에서 드러난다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이 법궤의 뚜껑이 있습니다. 이 뚜껑이 사실 뚜껑이라고 <laughs> 그냥 단순히 부를 수 없고요. 이것 자체가 하나의 기구인데요. 속죄소라고 부르게 됩니다. 혹은 시은좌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속죄소라는 이유는 이곳에서 바로 하나님을 만나고 속죄가 이루어지는 곳이다. 또 시은좌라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자리, 이곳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주시는 자리라는 거예요. 이 법궤 뚜껑이.
이 22절에 보시면 두 돌판이 들어있는 그 궤의 뚜껑 위, 곧 두 그룹 천사 사이에서 내가 너를 만나겠다 하시거든요. 자, 이 뚜껑 위에는요, 어떤 것이 있냐면 그룹 둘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천사라고 그냥 부르는데 엄밀히 말하면 구약에서 천사라고 말할 때는 하나님의 어떤 뜻을 전하는 사자 역할을 할 때 천사라고 번역하고요. 그룹이라고 하는 것은 천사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하나님의 전령으로서의 천사가 아니라 그룹은 어딘가를 지킬 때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에덴 동산을 지킬 때 그룹들이 두루도는 불칼들과 함께 지키게 되죠. 그룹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곳에서 아무나 하나님께 다가서지 못하도록 지키는 역할을 해요. 이건 두 가지를 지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장소에 못 오게 지키는, 밖으로부터 안쪽을 지키는 역할도 있지만, 반대로 실제로 그러면 밖에 있는 사람이 안으로 들어왔을 때 밖에 있는 자가 죽는 거거든요. 안에 있는 하나님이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밖에 있는 자가 죽어요. 그러니까 안으로부터 밖을 지키는 역할도 동시에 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 앞에 다가섰을 때 그가 죽기 때문에 밖으로부터 안을, 또 안으로부터 밖을 동시에 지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그룹이에요. 그런데 그 그룹이 지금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에 위치하는 것 자체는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에덴 동산도 마찬가지고 속죄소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에는 항상 그룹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희가 이 속죄소, 이 단어 키포렛이라고 하는데 신약에서 이 키포렛이라는 단어를 만나게 됩니다. 키포렛을 그리스어로 바꿔서 힐라스테리온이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가 로마서 3장 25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이 키포렛, 힐라스테리온으로 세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를 속죄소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세우셨다라고 할 때는요, 이 세우셨다라는 프로에테토라는 단어는 공개적으로 보여줬다, 디스플레이했다라는 단어예요. 무슨 말입니까? 그동안 구약에서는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는 그룹들에 의해서 가로막혀 있었어요. 감추어져 있었어요. 하나님을 아무나 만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들리신 그 사건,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를 이제 만천하에 공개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로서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라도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희가 이 법궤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오늘 시간이 조금 길었지만 앞으로 이제 비슷한 이 여러 성소의 기구들 내용을 오늘 조금 말씀드리냐고 길어졌습니다. 우리 한 가지 한 가지 묵상하면서 우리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나라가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